우리 성도님들이 제일 많이 읽는 성경, 또 많이 읽으시는 성경은 창세기가 대부분일 것입니다. 특별히 창세기의 에덴 동산 이야기, 아담과 하와 이야기는 주일학교 때부터 어려서부터 우리가 참 귀에 딱지가 않도록 들어서 다 알고 계실 겁니다. 근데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은 읽을 때마다 궁금증을 유발케 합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아벨의 제사는 받으시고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으셨을까요? 또 갑자기 가인은 단지 그 이유 때문에 하나님 존전 앞에서 그 안색이 변하고 분을 내고 있을까요? 더 이해 안 되는 것은, 아니 인생, 인류의 최초의 살인사건, 상상도 할 수 없는 그런 끔찍한 사건이 벌어졌는데 이 가인과 아벨의 부모인 아담과 하와는 왜 이 본문에 등장하지 않고 있을까요? 여러분들 이런 질문을 가지고 혹시 이 본문을 읽고 묵상해 보신 적이 있으신지 모르겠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 저희들은 너무 쉽게 판단하고 결정을 내립니다. 아, 모세는 의인, 애굽의 바로 왕은 악인, 엘리야 선지자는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는 참으로 거룩한 사명자, 반면에 아합과 이세벨은 하나님의 마음을 어지럽게 하는 악한 왕과 여왕. 예수 그리스도는 참으로 우리의 왕이시고 바리새인과 서기관, 그 율법학자들은 어리석고도 죄 가운데 머문 사람이라고 우리는 금세 편을 갈라버립니다. 우리는 이것을 이분법이라고 하죠. 우리 인생은 너무 여기에 익숙해 있습니다. 착한 사람, 나쁜 사람, 내가 좋아하는 사람, 싫어하는 사람, 네 편, 내 편. 우리는 편 가리기를 매우 좋아하죠. 그러다 보니까 성경을 읽으면서도 우리는 금세금세 판단합니다. 아, 가인, 이 가인은 나쁜 사람이지. 동생 아벨을 아주 무참하게 살해한 살인자이니 나쁜 사람이고, 또 하나님 앞에서 거짓되이 고백하고 하나님을 기만하니 얼마나 나쁜 사람입니까? 무엇보다 예배의 실패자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그의 제사를 받지 않았다는 것은 그 제사가, 그 예배가 바르지 못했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가인에게 희망을 보지 못합니다. 그냥 가인은 나쁜 사람.
근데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묵상하면서 참 가인이 억울하겠다 싶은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그 마음을 여러분과 나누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저와 여러분이 가인의 삶을 살 때가 너무도 많기 때문이죠. 가인과 같은 상황과 형편 속에 놓여 있을 때가 너무도 많습니다. 여러분, 가인을 알기 위해서는요, 먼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부모의 이야기를 먼저 살펴야 합니다. 가인의 부모는 누굴까요? 예, 아담과 하와입니다. 아담과 하와 이야기를 모르는 분 계십니까? 근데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이후의 삶을 혹시 아시는 분 계십니까? 그 부부가 어떻게 살았을까요? 알콩달콩 정말 행복하게 살았을까요? 백설공주와 왕자가 결혼했습니다. 자, 그리고 그들이 어떻게 살았을까요? 우리는 그 뒷일을 별로 관심 없어 합니다. 근데 이 아담과 하와가 어떻게 살았을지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유추할 수 있습니다. 사실 아담과 하와는 우리식으로 요즘 말로 하면 날 때부터 금수저를 물고 태어난 사람들입니다. 이 아담과 하와는 엄청난 특권을 누리고 살았습니다. 여러분, 어떤 특권이 있었을까요? 먼저 아담과 하와는요, 이 땅에 있는 만물을 다스릴 수 있는 권한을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에덴 동산을 지으시고 동물을 지으신 이후에 어떻게 하셨냐면 아담 앞에 데리고 갔죠. 이름을 어떻게 짓나 보려고. 그리고 아담이 그들을 부르면 그것이 곧 그들의 이름이 되었습니다. 이 말은 그 동물들이 다 아담의 다스림 가운데 있다라는 걸 의미합니다. 또 이 아담과 하와는요, 정말 풍요로운 삶을 살았습니다. 먹고 또 먹어도 마르지 않는 소출을 그들은 누리며 살았습니다. 우리식으로 하면 카드를 긁고 또 긁어도 돈을 쓰고 또 써도 계속 마르지 않는 것이죠. 여러분이 계속 돈을 쓰는데 통장 잔고가 더 늘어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할렐루야. 그런가 한번 상상해 보지 않으셨습니까? 근데 그걸 정말 산 자가 있는데 아담과 하와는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 에덴 동산, 하나님이 관리하시는 그 에덴 동산의 엄청난 소출이 다 아담과 하와의 소유였던 것이죠. 무엇보다 더 중요한 특권은 뭐였냐면 하나님과 직접 대면할 수 있는 특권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만나서 자기의 소원을, 자기의 심령을 이렇게 토해낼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대단한 특권인지 아시죠? 2017년 우리 한 해를 돌아보면 참으로 아픈 사건이 하나 있습니다. 여러 가지 있겠지만 그 중에 이 국정농단, 우리나라는 민주공화국입니다. 현재는 대통령제를 저희 따르고 있는데 그 대통령의 임기는요, 5년 단임제입니다. 그 권한이, 그 권력이 영원하지도 않습니다. 근데 그 5년 단임제 대통령과 1대1로 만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엄청난 권력을 행사하지 않았겠습니까? 여러분, 아담과 하와가 누렸던 하나님을 독대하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이 권한은요, 정말 상상할 수 없는 특권입니다. 그런데 이 아담과 하와가 이 특권을 오래 누리지 못했죠. 아시다시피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했습니다. 뱀의 꾀임에 넘어갔습니다. 넘지 말아야 할 선을 넘어버렸습니다. 혹시 여러분 뭔가를 누리고 계시다가 상실해 본 경험이 있으십니까? 아마 이 가운데에는 젊은 시절 정말 땀을 흘려서 갖고 왔던 사업체가 한순간의 실수로 혹은 다른 사람의 잘못됨으로 다 사라져버린 경험을 하신 분도 계실 겁니다. 어떤 이는 정말 건강했는데 하루아침에 그 건강을 잃는 이도 있습니다. 없던 사람은요, 그 없는 곳에서 그냥 그냥 잘 살아갑니다. 그런데 많은 걸 누렸던 사람이 졸지에 한순간에 그 누렸던 걸 잃게 되면요, 방황합니다. 그리고 그 마음은 그 괴롭기가 이루 말할 수가 없는 것이죠. 아담과 하와는 에덴 동산에서 쫓겨납니다. 그들이 누렸던 그 풍요로움, 그 만물을 다스리셨던 그 특권 다 내려놓고 쫓겨납니다. 그들의 마음은 비참하기가 이루 말할 수 없는 것이죠. 그들은 이제 행복 끝, 고생 시작의 길로 걸어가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4장 1절을 보시면 그 하와가 이제 임신하여 아이를 낳죠. 아들을 낳죠. 그게 가인입니다. 근데 이 4장 1절은 단순히 하와가 아이를 출산했다라는 것, 그것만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3장에 가시면 하나님께서 그들이 범죄한 이후에 뱀에게 또 여자에게 남자에게 하나님이 이르신 말씀이 있습니다. 특별히 여자에게는요, 임신하고 출산하는 큰 고통을 너에게 더할 것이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말씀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 말은 아담에게도 하나님이 이루셨던 그 말씀이 이루어졌다라는 거죠. 아담에게는 뭘 얘기하셨냐면 네가 평생 수고해야 먹을 것을 얻을 수 있다. 땅이 저주를 받아 땅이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다. 다시 말해서 아담과 하와가 이제 둘이 살아가는데요, 그들 눈앞에 펼쳐져 있는 땅은 단순히 불모지가 아니고요, 그 가시덤불과 엉겅퀴가 가득한 사람이 살 수 없는 그런 폐허 같은 곳이죠.
근데 여기서 작물을 재배해야 먹을 수 있습니다. 농사를 지어야 먹을 수 있는데 기본적으로 농사 지을 수 있도록 땅을 개간하는 것, 이게 보통 만만치가 않습니다. 아담 눈으로 본 게 있죠. 경험한 게 있죠. 에덴 동산과 같은 풍요롭고 비옥한 땅을 만들어야 되는데요. 그 땅을 만들기 위해서는 지금 눈앞에 있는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제거해야 됩니다. 혹시 여러분 이 가시덤불 같은 거 제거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여긴 계신 분도 있고 안 계신 분도 있겠지만 보통 할 때 우리는요, 옷을 두꺼운 옷을 입고요. 그리고 손에 장갑도 끼고 도구를 사용합니다. 그래도 불편합니다. 찔리기도 합니다. 근데 아담 시대에는요, 아담에게 장갑이 있었을까요? 두꺼운 옷이 있었을까요? 그들에게는요, 하나님이 지어주신 가죽 옷이 전부입니다. 이것을 제거해야 먹고 살 수 있기 때문에 제거를 하는데 할 때마다 가시에 찔립니다. 긁힙니다. 피가 흐릅니다. 작업 진도는 더딥니다. 얼마나 짜증이 날까요? 아침부터 저녁까지 열심히 땀을 흘렸는데요, 땅 한 평 제대로 개간을 못하는 거죠. 그리고 날이 저무니까 집에 들어오는데요, 집에 들어오는 아담이 그 아내를요, 사랑스럽게 보지 않습니다. 온통 짜증이 가득하면서 그 아내한테 그냥 화풀이하는 거죠. 에이, 이게 다 당신 때문이야. 당신이 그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실과를 따먹어서 내가 이 죽을 고생을 하고 있잖아. 이 다 당신 때문이야. 제가 이 장면을 왜 공감할 수 있냐면 제가 이런 적이 있거든요. 제 아내는 잘못한 게 한 번도 없는데 갑자기 불현듯 제가 제 아내한테 막 신경질을 낸 적이 있습니다. 바야흐로 제 신혼집 살 때 제가 곤지암에서 살았는데요. 곤지암에서 서울 상도동까지 출퇴근을 했습니다. 보통 편도 1시간 반에서 1시간 50분 정도 걸리는데요. 근데 문제는 겨울입니다. 눈이 오면요, 이 갈마터널 올라가는 길이요, 이게 만만치가 않죠. 그래서 눈이 온 다음 날은 출근할 때 3시간, 퇴근할 때 3시간. 이 출퇴근하면서 그냥 진이 다 빠집니다. 그리고 곤지암에 있는 집으로 터벅터벅 들어가면서부터는 왠지 모를 짜증이 이제 제 안에 막 가득 차오기 시작하는 거죠. 그리고 문을 열면서 에이, 아무 죄 없는 남편 퇴근하면 먹이려고 김치찌개를 보글보글 끓이고 있는 그 아내한테 짜증을 내뱉는 거죠.
여러분, 아담이요, 하루 이틀이면 모르겠지만 이게 매일 반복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에덴 동산에서 풍족하게 살 수 있었는데, 아니 이미 누리고 살았었는데 이것이 하루아침에 다 사라져버린 것이죠. 그리고 지금 매일같이 찢기고 상하고. 여러분, 아담과 하와의 이 특징 아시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죄를 물으실 때에, 잘못을 물으실 때에 그들이요, 맞습니다 하나님, 제 잘못입니다 하질 않았어요. 하나님 존전 앞에서도 그들은 남의 탓했습니다. 하나님이 저에게 허락하신 이 여자가, 하나님께서 지으신 이 뱀이, 그런데 하나님이 안 계신 그 두 부부만 살고 있는데, 그것도 생고생을 하며 살고 있는데요, 그들이 내 탓이요 내 탓이요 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아담은 하와 탓을 하는 거죠. 당신 때문이라고. 하와가 그냥 가만히 듣고만 있었을까요? 그러면 하와가 아닙니다. 반격을 하는 거죠. 아니, 그러면 당신이 에덴 동산에 있을 때 진작 나한테 더 강조를 하지. 하나님이 절대 먹으면 안 됐다라고 나한테 그냥 매일매일 같이 강조를 했었어야지. 당신도 그냥 한번 흘리는 것처럼 얘기하고 끝났잖아. 아니, 그리고 생각해보니까 열이 나네. 내가 먹고 당신한테 그것을 건넸을 때 당신 먹었어, 안 먹었어? 그때는 아무 말 없다고 왜 이제 와서 딴소리야 라며 하와도 쏘아붙이는 거죠. 다시 말해서요, 부부싸움이 하루가 멀다 하고 계속됐을 것입니다. 늘 그리운 것이죠. 우리는 언제 에덴 동산처럼 풍요로워질까? 이 고생의 끝은 언제일까? 근데 끝을 바라면 바랄수록 더 짜증만 밀려옵니다. 이 아담과 하와의 또 인생의 가치관이 묻어있는 대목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데요. 이 아담과 하와는요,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해 늘 사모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그런데 그들의 관심사는 그게 아니었습니다. 무엇이었을까요? 소유입니다. 소유, 풍요로움. 그럼 어떻게 그렇게 제가 자신할 수 있는가? 여러분, 이 아담과 하와가 그 아들들의 이름을 지은 걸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가인의 이름의 뜻은요, 얻음, 소유라는 뜻입니다. 이 아담이 쫓겨나서 일을 해보니까 이제 알았습니다. 이 노동력이 얼마나 중요한지. 한 사람이 일하는 것보다 한 사람 더 있으면 참 좋겠다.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이 아이가 정말 장성해서 이 경제에 큰 도움이 될 거라 생각했겠죠. 그래서 너는 얻음이다. 너는 소유다.
그런데 웬걸요? 이 아이가 빨리빨리 안 자랍니다. 여러분, 지금은 우리가 알죠. 아이가 나면 이 아이가 자라기까지 그래도 밥벌이 할 정도까지는 그래도 십수년은 지나야 된다는 걸 알고 있지만 아담과 하와는 처음입니다. 처음. 낳으면 자기들처럼 어른이 될 줄 알았죠. 아담도요, 하나님께서 흙으로 빚으시고 그냥 생기를 후 불어넣으시니까 장성한 아담이 된 거고요. 하와도요, 하나님께서 그를 잠들게 하고 갈빗대 하나 취하셔서 만드니까 바로 성인 하와가 된 거 아니겠습니까? 자기들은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근데 웬걸요? 애기입니다, 애기. 오히려 더 힘들고요. 자기들 둘도 먹을 게 부족한데 이 애까지 먹이려니까 더 빈곤합니다. 그런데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둘째를 낳았습니다. 그러니까 그 이름을 뭐로 짓습니까? 아벨이다. 그 아벨의 뜻은요, 허무. 아이고, 한숨이 가득한 겁니다. 이거 어떻게 사나. 여러분, 하와도 너무 힘들었을 겁니다. 왜냐하면 이 하와가 임신을 했거든요. 지금 같으면 임신하면 다 기쁜 소식이라 생각하겠지만 그 당시엔 그랬을까요? 여러분, 임신을 했는데 그걸 몰랐습니다. 그냥 음식을 먹으려고 하는데 갑자기 구토가 나오는 거죠. 왜 이러지? 속이 막 메스껍습니다. 물을 먹어봐도 진정이 안 됩니다. 밤에 피곤해서 잠을 자려고 하는데 자꾸 화장실이 가고 싶습니다. 시간이 가면 갈수록 배가 점점 나오고요. 허리도 아프고요. 저 너무 잘 알죠. 애도 안 낳는데. 근데 갑자기 진통이 옵니다. 막 하늘이 노래지고 막 별이 막 반짝반짝하고. 그리고 애를 낳아서 키우는데 얼마나 힘들까요? 살림살이도 해야죠. 애도 키워야죠. 그러니까 바라는 게 뭘까요? 좀 남편이 도와줬으면. 청소도 좀 해주고 설거지도 좀 해주고 기저귀도 좀 빨고 애 목욕도 좀 시키고. 그런데 아침부터 저녁까지 힘들게 일했다는 아담이 집에서 누워있네요. 혹시나 싶은 마음에 말합니다. 여보, 좀 도와줘요. 근데 역시나 그에게 돌아온 답은 뭡니까? 이게 다 자업자득이야. 당신이 그 뱀의 꾀에 넘어가서 그런 거야. 알아서 해. 얼마나 원망스러웠을까요? 이 두 부부가 그렇게 서로를 원망하고 부부싸움하면서 살면서 아이를 양육했습니다. 그 가인은요, 그 마음이 어땠을까요? 부모의 사랑을 받지 못하고 그 애착을 느끼지 못하는 가인, 늘 불안하고 초조한 가인, 어려서부터 엄마 아빠 눈치를 보며 자랐던 가인.
그러면서도 살아야겠기에, 특별히 아버지의 인정을 받고 싶기에 늘 노력하는 가인. 근데 노력을 해도 아버지는 칭찬을 해주지 않습니다. 아무리 가인이 열심히 밭을 갈아도 잘했다 말해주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아버지 아담의 기준은요, 매우 높습니다. 그가 보았던 것, 경험했던 건 에덴 동산이었기 때문에 그 가인이 아무리 열심히 땀을 흘려도 에덴 동산과 같은 밭을 만들 수가 없죠. 아무리 작물을 재배해도 그곳의 그 소출만큼 그 먹음직하고 탐스러운 소출을 만들어낼 수가 없죠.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사실 가인은 참 불쌍한 삶을 살았습니다. 오늘 본문 4장에 갑작스럽게 그가 막 분을 내고 안색이 변하고, 사실 그게요, 어려서부터 그 갓난쟁이 때부터 그 눌리고 상한 마음, 상처 입은 마음이 쌓이고 쌓이고 켜켜이 쌓인 것이 결국은 터져버린 거죠. 사람은 그 분노의 감정을 잘 해소를 해야 되는데 이 가인은 해소할 데가 없습니다. 엄마 아빠 대화의 상대가 되지 않습니다. 특별히 아버지는 무섭기 때문에 그 아버지에게 화날 엄두를 못 냅니다. 그런데 누가 태어났습니까? 아벨이 태어난 거죠. 자기보다 약한 동생, 약자가 태어난 것입니다. 가인은요, 자기가 그동안 살아왔던 삶의 무게, 삶의 스트레스, 그 분노를 한 번에 누구에게요? 약자에게 쏟아붓는 것입니다. 이 땅에 사는 사람들이 얼마나 그렇게 살고 있습니까? 강자에게는 약하고 약자에게는 강하고. 남편들이 밖에서 직장 상사한테 스트레스를 받으면 어떻게 하죠? 집에 와서 그 식구들한테 쏟아놓을 때가 종종 있습니다. 여러분, 목사는요, 성도님들한테 스트레스를 받으면 그걸 누구한테 쏟아부냐면 부교역자한테 쏟아놓습니다. 예, 여러분 저한테 스트레스 주시면 저희 부목사님들이 매우 힘듭니다. 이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이 좀 이해되지 않으십니까? 가인은 나쁜 사람입니까? 이해가 안 되십니까? 정말 죽일 놈입니까? 가인도 피해자입니다. 근데 오늘 하나님께서 이 가인의 제사를 안 받으신 이유의 단서도 나옵니다. 이 가인을 설명할 때에 본문에서는 가인이 농사 짓는 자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이 농사 짓는 자, 이 원어에서는 히브리어 두 단어로 설명을 하고 있는데 첫 번째 단어는 아다마, 아다마, 아다마. 그리고 두 번째 단어는 아바드입니다. 여러분, 아다마 이 단어는 아담하고 같은 계열 단어입니다.
흙, 땅이라는 뜻이죠. 그리고 아바드 이 단어는 일하다, 섬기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아다마 아바드 이건 무슨 의미입니까? 땅에서 일하다, 땅을 위해서 일하다, 땅을 섬기다 이런 의미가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농사라는 것이 땅을 개간하는 것이니까 그 문자 그대로 하면 우리가 생각하는 농사가 맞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말에 또 다른 의미를 집어넣으신 것이죠. 가인은 하나님을 위해 일한 게 아니라 땅을 위해서, 자기들의 욕심을 위해, 소출을 위해 일하고 그 땅을 섬기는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근데 누가 먼저 그 삶을 살았습니까? 그의 아버지 아담이 그 일을 행했던 것이죠. 그러니까 아버지가 범했던 죄악을 이 가인도 그대로 범하고 있습니다. 이 아담이 자기가 에덴 동산에서 뭘 잘못했는지 깨닫고 그 자녀에게, 그 아내에게는 계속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위해 살아야 한다. 우리가 무엇을 먹을지 마실지 입을지 그걸 고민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 살아야 한다. 이것을 늘 강조했어야 되는데 아담은 뭘 그리워했다고요? 에덴 동산을 그리워했다고요. 내가 지금 살고 있는 이 불모지를, 가시덤불이 넘치고 엉겅퀴가 있는 이 땅을 에덴 동산처럼 만들려고 살았다고요. 자기의 풍요와 소유가 많아지기를 위해 살았다고요. 그걸 본 가인도 그렇게 산 것이죠. 하나님은요, 외모를, 외형을 보지 아니하시고 무엇을 보십니까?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보시죠. 무엇을 먹을지 마실지 입을지를 생각하며 그걸 위해 땀 흘리며 그렇게 집중하며 살아가는 가인의 제사를 안 받으신 겁니다. 이 가인이 의지할 데가 없습니다. 마음에 큰 상심이 오죠. 결국 그는 참지 못하고 그 동생 아벨을 들로 불러나갑니다. 그리고 거기서 그의 분노를 한 번에 폭발해버리죠. 하나님께서 사실 이 가인에게 그 이전에 경고하셨죠. 너의 그 분노는 어찌미뇨? 왜 너는 너의 마음을 다스리지 못하느냐? 이 말은 답답한 게 있느냐? 괴로운 게 있느냐? 그럼 나한테 터놓거라 말하거라 내가 해결해 줄 터이니 라는 그 메시지였는데도 이 가인은, 이 완악해진 가인은 오히려 하나님께 반항합니다. 어떻게 반항하면 고개를 숙이고 그 감정을 계속 삭히지 못하는 것이죠. 그리고는 그 아벨을 쳐 죽이는 것으로 그의 심령을 표출하고 있습니다.
이쯤 되면 하나님께서 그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외면하셔야죠. 구제불능, 이 가인을 외면하셔야죠. 근데 우리 하나님은 인애하시고 자비로우신 우리 하나님은 그 가인에게 다시 가십니다. 대신 그의 잘못을 이제 명명백백하게 보여주십니다. 네 아우의 핏소리가 들리고 있다. 넌 어찌하여 그리 행했느냐? 이제 땅이 너에게 소출을 낼 것이 내지 않을 것이다. 너는 그리고 땅을 피하여 유리하는 자가 될 것이다. 여러분, 바로 그 지점에서 이제 가인이 정신이 번쩍 듭니다. 이 땅만 보고 살았는데 그 땅을 잃어버리게 되자 이 가인이요, 정신이 번쩍 들며 누구를 이해하게 되냐면 그 아버지를 이해하게 됩니다. 아, 우리 아버지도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셨을 때 이런 기분이셨겠구나. 그 모든 소유를 다 잃게 되었을 때에 이러한 허탈감과 두려움이었겠구나. 그러면서 가인이 자기의 마음을 토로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제가 이 땅에 살 수 없다고 말씀하시는데 저는 감당할 수 없습니다. 그 짐이 너무 무겁습니다. 심지어 그렇게 유리하며 살다가 사람들을 만나면 그들로부터 제가 아벨을 죽였던 것처럼, 사람들이 그 분노를 표출했던 것처럼 제가 희생양이 될까 두렵습니다. 그는 넋두리한 것이죠. 그러면서도 기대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가인은 한 번도 경험해 본 게 없는데 뭘 아버지가 그를 위로하고 그를 격려하고 그 편을 들어준 적이 없죠. 항상 그 아담은 가인이 못마땅합니다. 그런데 이 가인에게 친밀하게 다가와서 위로해 주십니다. 가인아, 그렇지 않다. 너를 해하는 자가 있으면 내가 가만두지 않겠다. 나는 네 편이다. 너를 죽이는 자는 7배나 더 벌을 받을 것이다. 자, 이 표를 바꿔라 하면서 표를 주시죠. 바로 이 장면은 무엇이냐면 그냥 하나님께서 어딘가 멀리서 음성만을 가인에게 전한 것이 아니라 친히 가인 앞에 나타나셔서 그에게 손을 내밀고 계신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악인이라고, 그는 죄인이라고 정죄했던 가인. 하지만 우리가 몰랐던 슬픔의 삶이 있었습니다. 고통의 삶이 있었습니다. 괴로움의 삶이 있었습니다. 심지어 그의 부모도 관심이 없고 보지 못하는 그 마음의 아픔을 하나님은 보셨기에 끊임없이 가인을 찾아가 주셨고 그 가인에게 손 내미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가인에게 전한 그 표는 오늘날 우리에게는 어떤 의미로 다가옵니까? 오늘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어떤 표를 주십니까? 가인처럼 살고 있는 우리 아니겠습니까? 마음으로 미워하는 것이 곧 살인이라고 하는데 가인만 아벨을 살인한 자입니까? 저와 여러분은 살인한 자가 아닙니까? 가인만 예배를 실패한 자입니까? 가인만 땅을 섬겼습니까? 그들이 무엇을 먹을지 마실지 입을지 가인만 그렇게 집착했나요? 저와 여러분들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만을 생각하며 예배하셨나요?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우리는 얼마나 나보다 약한 자에게 내 감정을 쏟아 부었는지, 내 자녀에게, 내 아내에게, 아니면 직장의 부하에게. 저와 여러분도 가인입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런 가인인 저와 여러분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표를 주신 것이죠. 이 표를 가진 자는 누구를 만나든지 죽임을 면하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대림절 여러분 안주머니를 한번 확인해 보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표가 있으십니까? 여러분의 심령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표가 있으십니까? 그것을 꼭 간직하십시오. 그건 뺏겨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아직 그 표를 받지 못한 분이 계시다면 여러분 꾸짖지 아니하시고 후히 주시는 하나님께 여러분의 마음을 토로하십시오. 자비하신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오셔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표를 주실 것이고 그 표를 가지고 누구를 만나든지 두려움 없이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 멋있게 살아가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하고 축원합니다.